안녕하세요. 올해 만으로 스물아홉 살이 되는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이 년이 넘어가네요. 결혼 전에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들인 척 행세하더니 결혼하자마자 돌변해서는 진짜 시월드가 뭔지 보여주려고 애를 쓰더라고요. 제가 매번 그냥 참고 넘어가려고 했지만 이게 참는다고 될 일도 아니더군요. 하루를 참으면 그 하루만큼 더 강하게 나오시더라고요. 마치 제가 언제 떨어져 나가는가 테스트라도 해보려는 건가 싶을 정도로 말이에요. 거기에 더불어 남편의 미온적인 태도에도 열이 받아서 얼마 전에 시댁에 가서 한번 시원하게 뒤집어버리고 돌아왔는데 매번 사연 듣기만 하다가 저도 제 이야기를 한번 이렇게 적어봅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만 해준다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시겠다는 듯이 말씀을 하셨어요. 저보고 우리 아들 살려줘서 고맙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고요. 살려준다니 무슨 말인가 싶어서 그 말을 들은 날 남편한테 당신 부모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 물어봤습니다. 하는 말이 두 분이 어떤 신내림을 받으신 분을 잘 알고 지내신답니다. 저는 사실 그런 걸 잘 안 믿는 부류이기 때문에 그분이 얼마나 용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분 말씀을 듣고 따라서 손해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내림을 받으신 그분을 향한 신뢰가 엄청나시다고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그분이 말씀하시길 지금 연애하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저를 말하는 거겠죠? 아무튼 저와 그의 안으로 결혼을 하지 않으면 남편 신변에 엄청 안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평소 같으면 부적 하나 써주고 말 일이겠거니 했는데 부적으로도 소용이 없고 무조건 저랑 결혼을 해야 한다고 우기셨다나 봐요. 당시에 저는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고 있고 머리도 좋고 상냥한 남편이 남편감으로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지만 결혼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당시 제 나이가 스물일곱으로 어리기도 했었고 남편도 딱히 결혼하고 싶다는 뉘앙스를 풍긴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신내림을 받으신 그분의 말 한마디 덕분에 시부모님의 주도로 우리의 연애가 언젠가부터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가 되어버린 거였어요. 시부모님은 그 사실을 끝까지 저에게 직접 말해주지는 않았지만 남편 신변에 문제가 생긴다는 말이 저 역시도 신경 쓰이기 시작했고 남편을 이미 결혼 상대로 봐오면서 연애를 해왔기 때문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는 데까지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 결정 덕분에 시부모님이 정말 저한테 은혜를 입었다는 듯이 말씀하셨고 결혼 준비하면서도 거의 모든 걸 저한테 다 맞춰주셨거든요. 정말 저 같은 사람이 없다며 저를 치켜 세워주셨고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시부모님이 마냥 좋으신 분들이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올린 결혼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하나 모자랄 것 없이 성대하게 잘 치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행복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결혼식을 올리자마자 이제 아들 신변에 생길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하신 건지 시부모님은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돌변하셨어요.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처음 맞는 주말이 되어서 신혼집에서 한참 먼 시댁에 먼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친정이 가까이 있는 편이라 멀리 있는 시댁에 먼저 들리고 돌아오는 길에 친정에 들른 뒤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딱 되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어머님 드리려고 신혼여행지에 있는 명품 매장에서 사온 백과 아버님께 드리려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구매한 양주를 들고 들어갔어요. 초인종을 누르니 두 분이 버선발로 마중을 나오셔가지고는 남편 손에 들려있던 선물들을 채가고 나서는 저는 왔는지 안 왔는지 본체만체 신경도 쓰지 않으시더라고요. 한참 가방을 구경하시더니 그제서야 저를 쳐다보시고는 남편에게 차키를 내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남편이 차키는 왜 필요하시냐 그랬더니 부모가 말하는데 말대꾸를 하냐면서 차키를 휙 채가시더군요. 그러고 나서는 두 분이 차로 향하셔서는 트렁크를 열었어요. 그 안에 있는 친정 부모님께 드릴 선물을 꺼내더니 자기들이 받은 것과 비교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선물의 가치보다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냐는 생각에 저희가 가격표는 가지고 오기 전에 다 제거를 하고 가져왔는데 시어머니는 친정어머니께 드릴 백과 자기가 받은 백 중에 어떤 게 더 비싼 건지 남편에게 묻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둘 다 비슷한 거라고 대답을 하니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눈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친정어머니께 드릴 가방도 본인이 챙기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는 저희 어머니 드리려고 가져온 거라고 다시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는 그걸 보면 모르겠냐면서 성질을 틱 부리시더니 우리 아들이 힘들게 번 돈으로 산 건데 왜 그 돈으로 친정에 효도를 하려고 하느냐며 그 가방까지 본인이 가져가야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솔직히 어이가 없었어요. 저도 회사원이고 돈을 벌고 있는데 그게 왜 남편 혼자서만 번 돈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이해가 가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 저도 돈을 벌고 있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냐고 했더니 결혼할 때 들어간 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시부모님과 친정부모님 모두 오천만 원을 준비해 주셨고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칠천이고 제가 모아놓은 돈이 오천이었어요. 말인즉슨 남편 쪽에서 이천을 더했으니 저는 남편한테 이천만 원의 빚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말하며 아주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고 계시던 거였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아요. 솔직히 남편이 저와 나이 차이가 있는데 모아놓은 돈이 이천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부터 제가 남편한테 뭐라 더 해야 할 말이 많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시어머니가 하는 말이 맞다고 쳐도 결혼 날짜는 저희가 잡은 게 아니라 시부모님께서 잡으셨던 거잖아요. 저는 솔직히 서른 살 정도 돼서 결혼을 할 계획이었고 속단할 수는 없지만 제가 삼 년을 돈을 더 모았으면 아마 모아놓은 돈도 남편과 저 사이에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제가 훨씬 더 많았을 거예요.
거기에 결혼하면서 제 명의로 가지고 있던 차도 가져왔고 남편은 차가 없었으니 타던 차가 이천만 원 정도는 하지 않겠지만 얼추 비슷하게 반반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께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제 생각을 정확히 전달하려고 하는 찰나에 남편이 제 손을 잡아 끌더군요. 그리고는 저한테 부탁하듯이 어머님이 하고 싶어 하는 대로 하자고 하는 겁니다. 우리들이 어른 고집 꺾어봐야 좋을 게 뭐가 있냐고요. 그렇다고 친정어머니 드리려고 골라놓은 선물을 빼앗길 생각은 없다고 말하니 남편이 그거는 자기가 자기 돈으로 더 좋은 걸로 사드릴 테니 계속해서 이번만큼은 넘어가달라고 간곡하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남편이 더 좋은 걸 사준다는 말에 기분을 푸른 게 아니라 하도 남편이 곤란해하길래 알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그때는 시어머니가 그런 억지를 쓰는 모습을 처음 보기도 한 거였고 저는 이게 앞으로 펼쳐질 시월드의 전조현상이라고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말 그대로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렇게 친정어머니 드리려고 산 가방을 빼앗긴 채로 기분이 안 좋아 시댁에 들어왔어요. 식사 준비를 해주신다기에 도와드린다고 했더니 저한테 고무장갑을 던져주시고는 저보고는 설거지부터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먹은 게 없는데 무슨 설거지를 시키시는 건가 했는데 싱크대에 보니 아주 설거지가 싱크대에서 넘칠 정도로 쌓여 있더군요. 초파리도 주변에 날아다니는 걸 보니 아무래도 제가 온다고 전날 저녁부터 일부러 설거지를 안 하고 쌓아두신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러더니 남편한테는 먼 길 운전해서 오느라고 수고했다고 밥 차려줄 테니까 들어가서 자라고 하더군요. 속에서 터져나오는 욕을 참으며 설거지를 끝내고 식사 준비를 도운 뒤에 남편 밥 먹으라 데리고 나오라는 말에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속에서 열불이 나서 남편을 한 대 걷어차줄 준비를 하고 들어갔는데 남편도 눈치가 있는지 방 안에서 잠도 못 자고 벌을 서고 있더라고요. 제가 고생하는데 자기가 자고 있으면 제가 더 서운하지 않겠냐고 하면서요. 방법이 틀린 건 아닌데 그런 배려를 할 정도면 설거지를 시키는 어머님을 말려주던가 아니면 자기가 나서서 하겠다고 하던가 하는 더 좋은 방법이 있었을 텐데 굳이 아무도 못 보는 방 안에서 벌을 서고 있는 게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러지 말고 어머님께 설거지를 시키지 말라고 말을 하거나 오빠가 직접 하거나 하는 게 좋겠다고 설명까지 해주는데 남편이 어떻게 어머니한테 날을 세우냐면서 시댁에 왔을 때는 그냥 어머님 기분을 맞춰주라는 거예요. 일 년에 마주쳐봐야 몇 번을 마주치겠냐고 하면서 말이죠. 매번 그런 식이었습니다. 결혼 전에 보여주셨던 저에게 간이며 쓸개며 다 빼주시겠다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매일같이 시월드의 정석을 보여주셨어요. 일 년에 몇 번 보지 않는다는 말이 무색하게 이틀 삼 일에 한 번꼴로 안부 전화를 요구하시더군요. 부모가 자식 걱정하는 마음은 당연하고 소식 듣고 싶어하는 마음 또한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어코 그 안부 전화를 남편이 아니라 저에게 받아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전화하는 게 뭐가 어렵냐면서 어머님 기분 맞춰주자는 남편이 참 속도 없어 보였습니다.
이 부분은 남편을 쪼아대면서 한 달에 한두 번, 그것도 남편이 있을 때 제가 전화해서 인사만 드리고 남편이 전화기를 이어받아서 연락드리는 걸로 겨우 바꾸기는 했네요. 시댁과의 거리가 상당한데도 시어머니는 부모 얼굴도 안 보고 살 작정이냐면서 명절이나 어버이날, 생신을 제외하더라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시댁에 내려오라고 하시더군요. 친정이 신혼집에서 지근거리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친정에 자주 들락날락 하고 있지도 않거든요. 친정어머니께서 저희 먹으라고 반찬 같은 거를 자주 해주시기는 하는데 그마저도 저희가 회사 다니느라 바쁜데 뭐하러 친정까지 찾아오냐면서 퀵으로 보내주시거나 친정 부모님께서 지나가는 길에 내려주고 가시거나 하는 정도예요. 남편이 그렇다고 말씀을 드려도 시어머니가 그걸 내 눈으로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믿겠냐면서 무조건 한 달에 한 번씩은 찾아오라고 하시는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이면 명절, 생신, 어버이날까지 다 합치면 일 년에 스무 번도 더 넘게 찾아뵈야 하는 건데 말이에요. 그래서 남편한테 확실하게 말했어요. 명절이나 생신같이 며느리 된 도리, 자식 된 도리로 당연히 챙겨야 하는 날이라면 불만 없이 찾아가겠다. 하지만 한 달에 한 번 찾아뵈는 건 너무 많다고 생각하고 기어코 시댁에 가야겠다면 나는 그날은 친정에 가 있을 테니 남편 보고 갈 테면 혼자 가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남편이 시댁에 안 갈 거라고 대답할 줄 알았는데 알겠다고 하더니 앞으로 시댁에는 자기가 혼자서 찾아뵙겠다고 하는 거예요. 내 말의 속뜻을 그렇게도 몰라주나 싶어 속이 상했지만 뭐 남편이 혼자서 가겠다는데 그걸 제가 말릴 이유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당연히 제가 찾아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불만이 많아 보이셨지만 남편이 중간에서 어머님한테 무슨 말을 듣더라도 저한테는 전해주지 않는 건지 저에게는 별다른 말이 들려온 적은 없었네요. 아무튼 그렇게 해가 바뀌고 처음 맞는 명절이 되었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왔을 때와 똑같이 멀리 있는 시댁에 먼저 들러서 하루를 보내고 다음날 아침이나 점심쯤에 친정으로 출발하는 계획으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그때와 별반 다를 것 없이 어머님은 버선발로 남편을 반기시더니 남편 손에 들려있는 짐들만 받아다가 얼른 들어가시더군요. 집 안에 들어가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저를 보면서 남편에게 먼 길 운전해서 오느라고 얼마나 피곤했냐고 고생 참 많이 했다면서 남편에게 얼른 들어가서 좀 쉬라고 방으로 데리고 가시더군요. 주방 쪽으로 고개를 쓱 돌려보니 또 멀리서 며느리 온다고 설거지거리를 싱크대가 넘치도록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이 저한테 오시더니 시어머니께서 당신이 식사 준비를 할 테니 저보고는 설거지를 하라고 하면서 고무장갑을 들이미셨어요. 그래서 저도 말대꾸 한마디 했습니다. 저도 먼 길 왔는데 왜 설거지를 저만 해야 하냐고요. 시어머니가 어이가 없다는 듯 저를 한번 쳐다보시더니 우리 아들 덕분에 편하게 왔으면 밥값은 해야지 않겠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당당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운전은 제가 해서 왔다고요.
사실 진짜 그러실 줄은 몰랐지만 혹시나 어머님이 신혼여행 때처럼 남편은 쉬게 하고 저한테는 일거리를 찾아서 시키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에 애초에 처음부터 운전을 제가 하고 왔거든요. 어머님 레파토리가 운전하느라 고생했으니 아들은 들어가 쉬고 편하게 온 며느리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였으니 그걸 미리 간파해서 제가 운전을 하고 온 거였어요. 남편한테도 어머님이 하신 말씀 들었지 않냐고, 고생은 내가 했으니 편하게 온 오빠가 밥값을 하면 되겠다고 말하고 고무장갑을 손에 쥐어주고 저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머님도 본인이 하신 말이 있으니 그 상황에서 설거지를 제가 하라고 하지도 못하고 아들인 남편한테도 하지 말라고 하지도 못하고 계셨어요. 남편은 고무장갑을 제게 받고서는 군말 없이 설거지를 시작했고요. 애초에 남편 뜨뜻한 곳에서 한숨 재우실 생각이셨는지 이불도 푹신한 게 깔려있고 보일러도 빵빵하게 틀어놓으셨더라고요. 뜨끈한 방바닥에 두 다리 쭉 뻗고 몸을 뉘었더니 정말 세 시간 거리 운전해서 온 피로가 싹 달아나더라고요. 방문 밖에서 어머님이 약이 많이 올라있는 소리를 들으니 그 편안함이 배가 되더라고요. 솔직히 당장의 속은 후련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약이 오른 시어머니 뒷감당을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저도 당장 시원한 사이다를 원샷한 시원함을 만끽한다고 더는 생각하지 않기로 했어요. 한참 뜨끈한 아랫목에서 등을 지지고 있으니 남편이 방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밥 먹으러 나오라고 저를 부르더라고요. 남편 셔츠가 조금 젖어있는 걸 보니 설거지가 얼마나 많았는지 대충 가늠이 왔습니다. 방에서 나와 식탁에 앉으니 표정만 봐도 시어머니가 저를 벼르고 있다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갈비탕을 끓여주셨는데 정말 제 그릇에는 건더기가 뭐가 많기는 한데 전부 다 갈빗대밖에 없더라고요. 뼈만 들어있는 그릇을 보고 어이없어하고 있는데 남편 그릇을 보니 제 그릇에 담겨있는 갈빗대에 붙어있던 고기가 어디로 갔는지 안 봐도 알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먹는 거 가지고 일부러 그러신다는 게 딱 티가 나서 저도 그릇이 바뀐 것 같네 하면서 남편 앞에 놓인 그릇과 제 그릇을 바꿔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그릇을 왜 바꾸냐고 니 거 떠준 거 맞다고 하시면서 제 손목을 탁 치더라고요. 그래서 대놓고 제 갈비탕은 고기가 한 점도 없고 뼈밖에 없어서 그런다고, 남편이 평소에도 국에 들어간 고기는 육즙이 빠져서 맛이 없다고 잘 안 먹기에 가져간다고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 말이 끝나자마자 시어머니의 무한 잔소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아들 밥을 어떻게 챙겨주기에 얘가 피골이 상접을 했는가 했는데 이유를 알겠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시댁에 한 달에 한 번 오는 것도 싫다고 하는 이유를 알겠다고 하십니다. 남의 집 귀한 아들 뺏어가 놓고선 며느리 도리는 커녕 마누라라면 당연히 남편을 위해 희생해야 되는데 지 입속만 챙기고 남편 거를 탐을 내고 그렇게 다 뺏어가 버리니 남편이 기를 펴지도 못하고 삐쩍 꼬라가지고 있는다고 괜히 그것 때문에 이 시어미한테 잔소리 들을까봐 겁나서 못 오는 거 아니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옛날이었으면 그런 며느리는 동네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몽둥이로 한 대씩 두들겨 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듣고 있다가 한마디 해드렸어요. 귀한 아들 뺏어갈 생각 없었다고, 그렇게 귀한 사람인 줄 몰랐는데 정 그러시면 다시 돌려드리겠다고요. 저도 이렇게까지 할 생각 없었는데 결혼할 당시에는 오히려 그 애가 넘어가면 안 된다니 어쩌니 하면서 결혼만 해주면 정말 평생에 걸쳐 갚을 신세를 지는 거라고 말씀하셔놓고서는 이제 와서 돌변하니 어이가 없었어요. 다 잡은 고기한테 먹이를 안 준다는데 저는 아예 다 잡은 고기 취급도 못 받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런 식의 관계를 오래 끌고 싶은 생각 없고 제가 참는다고 나아질 것도 아닌 것 같아서 그냥 한번 내질러 봤습니다. 만약에 실제로 돌려달란다고 하시면 돌려드릴 생각이었어요. 저도 더 이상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았고 어차피 나아질 관계가 아니면 더 안 좋아지기 전에 끝내버리는 게 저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그리고 시어머니를 위해서도 훨씬 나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남편은 제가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대놓고 날을 세우고 있는데 어떻게든 중간 역할을 해가며 이 상황을 해결하려 하기는커녕 미온적인 태도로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말하는 건 안 되는 거라고 하면서 무조건 제가 시어머니께 사과를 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한 말에 잘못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애초에 시어머니께서 처음부터 저를 결혼하기 전에 대해주듯 적어도 식모가 아니라 그냥 한 명의 사람 정도로만 대해주셨어도 이렇게 나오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남편한테 내가 잘못한 게 뭔데 무조건 내가 사과를 해야 하는 거냐고 따졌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설거지할 때부터 참았던 화가 한 번에 터진 건지 노발대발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귀한 아들을 줬더니 고마워하기는커녕 시댁 갈 길을 아주 우습게 안다고, 내 아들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편하게 살고 있으면서 아주 은혜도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남편이 돈을 벌어다 주면 얼마나 벌어다 주냐고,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을 벌고 있으니 나까지 맞벌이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냐고, 진짜 돈 많이 벌어다 주고 호의호식하게 만들어줬으면 제가 이러겠냐고 하면서, 그리고 그 귀한 아드님 누가 언제 달라고나 했냐고 따졌습니다. 어머님이 저한테 하루빨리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한 거지 제가 언제 달라고 한 적이나 있냐고요. 그렇게 귀한 아들이면 제가 돌려드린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그냥 가져가시라 말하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할 말은 하고 나왔으니 속은 후련하더군요. 그런데 어이가 없었던 건 아무리 제가 시어머니와 싸우고 나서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고 해도 남편이 저를 달래주러 따라 나올 줄 알았어요. 차 안에서 한참을 있는데도 남편은 코빼기도 비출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안 봐도 뻔하게도 아마 집안에서 그 귀한 시어머니 기분을 달래드리고 있을 모습이 눈에 선했습니다. 한 시간을 차 안에 있었나 저한테 심지어 어디냐 전화 한 통 문자 하나 보내지 않는 남편을 뒤로하고 차를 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혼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연락을 강요한 것부터 시댁에만 편파적이길 원했던 것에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오라고 했던 것까지 전부 다 이혼 사유가 되어서 소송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파탄의 원인인 시어머니에게 위자료까지 청구할 수 있었어요. 위자료라고 해봐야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이지만 그렇다고 그걸 안 받을 이유까지도 없어서 위자료 청구 소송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노발대발하시며 저에게 입에도 담기 힘든 욕을 하셨는데 얼마 뒤에 태도가 싹 바뀌어 돌아왔습니다. 신내림을 받으셨다는 그분에게 찾아가서 또 상담을 했나 봐요. 그런데 그분이 하는 말이 결혼을 했다고 해서 이혼을 해도 된다는 말이 아니다. 남편이 저랑 이혼하면 애써 막아놓은 애기 남편을 다시 덮친다고 하여 수년 내로 또 남편한테 큰 화가 생길 거라 이런 이야기를 해줬다나 봐요. 그런 건 잘 믿지 않는 편이지만 그 말에 혼비백산해서 이혼은 무르고 다시 남편과 합쳐달라고 부탁하는 시어머니를 보니 그분이 신내림을 혹시 저희 수호천사에게 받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물론 여태까지 있던 일이 사과를 하신다고 해서 제가 받아들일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지 시어머니가 저를 며느리감으로 원했던 건 그냥 남편에게 생길 화를 막아준다는 이유 하나뿐이었던 것 같고 다시 용서해준다고 한들 시어머니가 저를 대하는 태도는 변하지 않고 평생 귀한 아들 뺏어가 놓고 성에 차지 않게 하는 며느리 정도로 저를 받아들이실 테니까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혼했습니다. 마지막에는 시어머니가 우리 아들 잘못되기라도 하면 다 니 탓인 거라고 하면서 어디 한번 두고 보자는 식으로 으름장을 놓으시더라고요. 정말 무슨 일이 생길지 안 생길지는 모르지만 그 마지막 모습을 보니 이혼을 결심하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혼녀라는 오명이 생기긴 했지만 요즘 뭐 그런 게 흠도 안 된다고 하고 막말로 저와 남편 사이에 아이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 저는 얼마든지 새 출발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시어머니가 계실 때까진 아마 새 출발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이혼 과정 중에서도 시어머니 꼭두각시 노름만 하던 남편이니 평생 저를 놓친 걸 후회하면서 평생 시어머니 눈치나 보면서 그렇게 혼자 외롭게 지냈으면 합니다. 아마 제가 그렇게 바라지 않아도 시어머니가 남편을 그렇게 만들어줄 테지만요.